야, 멜. 오늘 너네 엄마가 KFC 사온다며? 어, 그런 거 같은데. 일단, 한 기다려보자. 오실란지 모르겠네. 왔다.
문을 열었습니다.
야, 멜! 와, KFC 드디어 왔다. 근데 케빈도 같이 왔으면 샌더스 할배 더 맛있게 먹었을 텐데. 쌤이, 케빈이랑 5년 전에 이미 절교했어. 멜, 백 치는 게 뭔지 알아? 바로 여덟 조각이 아니란 거야. 하, 다섯 조각이네. 어쩔 수 없다. 먹자. 어, 뭐야. 멜 핸드폰 떨어뜨렸다. 괜찮아. 수리비 물어주면 되니까. 한 식료품 갖고 올게. 나 케빈 따라해야지. 이 로비스가 좋아하는 거. 예. 도저히 이거 스팸밖에 없어. 그래, 스팸이라도 먹자. 맛있다. 아, 근데 손살이었나?
역시 KFC.